다른 그룹은 활동하면 살 빠진다고 막 근데
네. 어, 어, 우리는 활동하면서 워낙 춤이 힘드니까 저희가 밥을 안 챙겨 먹으면 무대를 못 하겠더라고요.
밥을 안 걸러.
는 거짓말. 그냥 먹는 거예요.
아 맞아, 밥 먹지 안 먹어.
맛있는 게 최고야.
그냥 새벽에 일어나면 새벽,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먹어.
맞아.
어, 늘 새로워.
그리고 원래 스케줄 끝나고 가면은 진짜 배가 고파요. 근데 보통은 다음날 부으니까 막 참고 자잖아요.
아, 맞아.
저희는 어제 라면 두 개 끓여 먹었어요.
진짜? 아! 오늘 먹었어? 헐, 오늘 새벽인데?
언니 되게 안 먹으신 분처럼 아까 나한테 무슨 아니
아, 언니 먹었어? 와, 언니.
와, 언니 먹었어?
어, 언니, 언니 밥 먹고 왔어 어제.
제가 여러분 이게.
언니도 거하게 드셔놓고서.
그리고 제가 아까 자고 일어나서 부어가지고 내가 언니, 언니도 부었으니까 제가 이거 여기 림, 림프선?
응, 맞아.
림프선 이렇게 통통통 하면은 붓기가 조금 빠지잖아요.
아니, 겁나, 웃- 아니, 감, 겁나, 아, 이거 겁나 써야 되지?
정말 정말 겁이 났다.
아, 그, 자고 있었거든? 근데 신비가 뭐 분주한 거야. 얘가 부었었나 봐. 대기실 주변을 뛰고 왔대. 근데, 근데 갑자기 나, 나 자다가 깨서 지금 눈만 이렇게 떴, 내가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
야, 나 대기실 열 바퀴 돌았어, 밖에 복도.
근데 눈만 이렇게 떴는데 갑자기 언니 봐봐.
아니, 언니가 딱.
언니도 부었어 하면서 내가 이러고 있었는데 여기 갑자기 주먹으로 <laughs> 이렇게 빠져요. 나 자는데.
강도는 어땠나요?
어?
근데 내 언니한테 부은다 했을 때 언니가 뭐라 했지? 괜찮아, 부은 것도 예쁘니까 이래서 <laughs> 좀 그랬어요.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아우.
근데 그거 나던데.
아, 배틀.
아, 기쁘네요.
하나, 둘, 셋.
이제 끊어주시면 돼요.
아, 올라가 있어.
아,